안녕하세요, 여러분. 겨울이 되면 생각나는 단 하나의 힐링. 바로 온천이죠. 오늘 여러분의 완벽한 겨울 휴식을 위해 한국인이 사랑하는 온천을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카운트다운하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온천은 몇 위를 차지했을까요? 지금 바로 대한민국 힐링 스파 탑텐 출발합니다. 십 위 화순 도곡 온천. 전라남도 화순에 위치한 곳으로 삼십삼에서 삼십칠 도의 약알칼리성 온천수입니다. 라돈 성분이 함유되어 피부 미용에 좋고 깔끔한 시설과 남도의 정취를 함께 즐길 수 있어 남도 여행의 필수 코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구 위 양양 오색 탄산 온천. 설악산 대청봉의 정기를 받으며 온천욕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일반 온천수 외에도 시원한 탄산수와 약수가 나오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설악산 등반객들에게는 피로를 싹 풀어주는 최고의 보상입니다. 팔 위 대전 유성 온천. 대전 도심 한가운데 위치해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곳은 특히 라듐 성분을 함유한 온천수로 알려져 신경통, 관절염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도심 속에서 편안하게 특별한 온천욕을 즐겨보세요. 칠 위 울진 백암 온천. 경북 울진 백암산 자락에 자리 잡은 오십 도 이상의 고온 온천입니다. 유황 성분이 많아 만성 피부병 등에 좋다고 전해지며 온천욕 후 동해 바다를 감상하며 드라이브까지 즐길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육 위 부산 동래 온천. 신라시대부터 사랑받아온 유서 깊은 온천입니다. 부산 도심에 위치해 있으며 허심청과 같은 대규모 온천시설이 유명합니다. 맑고 깨끗한 약알칼리성 온천수로 부산 시민과 관광객 모두에게 사랑받는 곳입니다. 오 위 예산 덕산 온천. 충남 예산에 위치한 온천으로 게르마늄 성분이 풍부한 온천수입니다. 뛰어난 수질과 시설 덕분에 국민 보양 온천으로 지정되었으며 워터파크형 스파 스플라스 리솜 등과 함께 있어온 가족이 즐기기에 완벽합니다. 사 위 제주 산방산 탄산 온천. 국내에서는 아주 희귀한 탄산 온천입니다. 물속에서 올라오는 짜릿한 탄산 기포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부 미용에 탁월합니다. 산방산과 단산의 아름다운 뷰를 바라보며 즐기는 야외 노천탕은 제주 여행의 백미입니다. 삼 위 아산 온양 온천. 무려 천삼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국내 최고의 온천입니다. 조선시대 세종대왕을 비롯한 여러 왕들이 이곳을 찾아 휴양과 병을 치료했던 곳입니다. 약알칼리성 온천수가 피로회복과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이 위 창녕 부곡 온천. 최고 수온이 칠십팔에 달하는 동양 최대의 고온 유황 온천입니다. 이 뜨거운 물은 특히 신경통과 피부병의 효능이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규모 호텔과 스파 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온천 휴양지로 명성이 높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천년 역사의 충주 수안보 온천입니다. 조선 태조 이성계가 피부병을 치료하기 위해 찾았다는 기록이 남아있어 왕의 온천이라고도 불립니다. 오십삼 도의 약알칼리성 온천수는 물이 부드럽고 수질이 깨끗하기로 유명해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온천으로 꼽힙니다. 지금까지 한국 온천 탑텐을 카운트다운으로 만나봤습니다. 전통을 자랑하는 유서 깊은 온천부터 테마 스파까지 올겨울 힐링을 위한 선택지가 정말 많죠. 여러분의 추위를 녹이고 피로를 풀어줄 단 하나의 온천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최애 온천과 그 이유를 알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따뜻하고 유익한 여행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